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되고 힘찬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사 편 십사 절에서부터 십칠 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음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구원하신 백성을 늘 지켜 보호하여 주시며 거룩한 믿음의 길로 날마다 인도하여 주심을 이 아침 찬양합니다. 세상 속에서 당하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원망과 낙심, 죄된 마음과 함께 무너지지 않게 마음의 생각을 붙드시며 행할 바를 늘 가르쳐 보여주시며 그 일을 이루도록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오직 주께 소망을 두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언약하신 바를 따라 믿음의 전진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가 어둡고 우리 앞에 수많은 장애가 놓였지만 빛 되시고 진리 되신 주의 말씀을 좇아 거룩하고 정결하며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앞에 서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뒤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예루살렘에 방문한 바울은 율법주의에 사로잡힌 유대인들에 의해서 모세의 율법을 무시하고 유대 관습을 행하지 말라고 가르쳤다는 오해와 미움을 받아서 죽음의 자리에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로마 군인들에게 체포되어 압송되는 가운데 놓였습니다. 이 벌어진 상황과 또 앞으로 전개될 일들, 곧 자신에게 주어질 고난과 위험이 얼마나 무서운지 누구보다도 바울은 잘 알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 율법과 유대 관습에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을 모독한 자로서 율법이 말하는 바대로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지은 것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자신도 한때 율법과 유대 관습에 얽매여 있을 때에 스데반을 그렇게 죽게 했습니다. 이제 그와 동일하게 유대인들이 자신에게 어떻게 행동할지 더욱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쯤 되면 어느 누구라도 자신의 살 길을 모색하기 위해서 갖은 생각과 방책을 찾고자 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로마 군대의 요새로 들어가면 되지 않겠는가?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혹 아니더라도 그 상황을 잠시 모면하고자 변명하거나 상황에 따른 화해를 구하는 행동을 하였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구차한 자기 변명이나 혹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그들 듣기 좋은 대답을 들려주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바울은 성령께서 지금까지 역사하신 일들과 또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 이루실 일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는 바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중요한 선택과 결정의 순간 속에서 그 판단과 결정의 기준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위기와 고난에 서 있었지만 자신의 안위, 자신의 가치, 자신의 소원을 따라서 판단하고 행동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위기와 고난의 상황에서 자신의 마음, 자신의 안위, 자신의 바라는 바를 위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구원의 은혜의 선물을 받고 또 세상을 구원키 원하시는 성령의 부르심과 보냄을 받은 자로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후일 옥중에 갇힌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그렇게 말씀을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위기와 고난에 의해서 그릇된 판단과 행동을 하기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정은 구원하심, 주께서 그 불러주심, 의롭게 인쳐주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함에 따라서 판단하고 결정하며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 자신의 처한 상황이나 자신의 가진 입장에서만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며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둘째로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부르심에 따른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더 합당하게 행동하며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갈 것을 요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대부분 목회자들이 목사 안수를 받을 때에 이런 고민들을 하는데, 과연 내가 목회자로서 합당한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은 맞는가? 아직 때가 아닌 것 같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헌신하게 되는 사역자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되겠습니다만, 그러나 그보다 더 분명하게 확인해야 할 것은 그러한 자기 질문보다, 자기의 판단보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복음을 전할 도구로 부르시고 사용하기를 원하시는데 무엇보다도 나를 그렇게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지에 대한 합당한 대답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위기의 상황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답을 회피하지 않아야 하듯이 자기가 원하는 바, 생각하는 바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외면하거나 피해서도 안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중요한 기로에 서서 자신을 위함보다 죽음을 불사하고 모인 회중을 향하여서 예수께서 메시아이시며 온 이스라엘과 열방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일을 마다치 않았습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한 결정과 행동을 하게 되는 그 배경에는 어떤 영적인 기준들을 가지고 그가 행하고 있었을까요? 첫 번째로는 그 일을 위해서 철저히 자기 부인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내 자아가 내 중심, 내 심령에 가득 차 있을 때에는 참된 것을 보여주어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먼저는 자기 자신을 겸손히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일평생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신입니다. 왜 실수하고 넘어졌습니까? 다른 사람 때문이기보다 자신에게 속아서입니다. 우리를 양으로 자주 비유하고 있는데 양은 자신이 눈이 어둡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아니 인정하지 못합니다. 또 자기 몸집이 큰 것만을 믿고 있어서 힘이 센 줄 압니다. 그래서 자기의 어둠을 버리지 못함으로 맹수에게 속절없이 당하고 말 때가 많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모든 사람은 자기를 신뢰할 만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자신은 부인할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둘째로는 진리의 빛을 사모하고 있었습니다. 본문은 영적 이기심에 눈이 어두웠던 바울을 깨닫게 하셨던 그 과정을 설명해 주시고 계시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큰 빛 또 주의 강한 음성을 보고 들음으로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십삼 절의 말씀, 아나니아를 통해서 다시 보라고 요청을 받고 그 후에 새롭게 보게 되었습니다. 십오 절과 십팔 절에 계속 보고 듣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에게 새로운 기준이 주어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부인하는 그 자리를 공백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주의 빛과 음성을 채우는 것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만큼이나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기 부인의 그 자리에 반드시 십자가를 세우고 그 십자가를 기준 삼아서 살아가야 할 것을 말하며 그런 삶을 이룰 때에 영적 승리의 삶을 이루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역사들을 이뤄갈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양이 철저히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목자를 인정하고 그를 생명과 같이 따르면 그는 안전하고 강건함을 얻듯이 자신의 삶의 기준을 하나님의 뜻과 그 진리의 기초를 두면서 살아가야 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것, 매 순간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자신의 삶의 중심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기준으로 삼아서 살아가는 삶을 이뤄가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께 순복하지 아니한 세상의 이 거대한 골리앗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너뜨리면서 그 자리에 오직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세우면서 그 말씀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성도의 믿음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위기에서도 그 부르심과 보내심을 따라서 상황에 굴하지 않고 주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끝까지 그와 같이 감당하는 삶을 이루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런 성도의 삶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주께 더욱더 사랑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주의 역사를 이루며 주께 칭찬받고 사랑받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승리의 삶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도가 매 순간 어떤 기준으로 삶의 순간을 결정하며 또 순간순간 무엇을 좇아 살아야 할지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자기의 안위보다 주님의 뜻을 위해서 또 자기를 부인하며 그 자리에 십자가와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세워야 함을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우리도 그런 삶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우리 안에 찾아드는 세상적인 생각과 판단들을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며 기도 가운데 거짓과 불의를 떨쳐버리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인도하심을 따라 사도 바울과 같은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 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미국을 위해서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미국의 회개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공평과 정의, 인애와 자비, 겸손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제도화된 인종차별, 인종갈등의 문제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사랑으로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세우신 교회와 성도들을 말씀으로 일깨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참된 사랑과 의가 이 나라에 다시 세워지게 하시고 세계와 열방의 선한 믿음의 영향력으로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온라인으로 이 비대면으로 예배드려지는 기간이 길어지는데 모든 성도들의 예배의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온라인에서도 성령과 진리 안에서 드려지는 참된 예배의 회복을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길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대면 예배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과 봉사하는 봉사자들을 안전하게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